안녕하십니까. KCTV 뉴스입니다. 제11회 광주 비엔날레가 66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지난 6일 막을 내렸습니다. 제8기후대 예술은 무엇을 하는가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는 37개 나라 120여 명의 작가가 참여해 250여 점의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전시 기간 동안에는 본 전시관을 기준으로 26만 2,500명의 관람객이 다녀가 지난 대회보다 30% 정도 늘어난 수치를 보였습니다. 특히 올해 비엔날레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등 도심 8곳으로 전시 공간을 확대했고 5.18 민주화운동의 거점이었던 녹두서점을 소재로 한 작품 등 광주의 역사와 정체성을 담은 작품들과 다채로운 시민 참여 프로그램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상으로 KCTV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